응? 잘한다. 오, 이뻤어 방금. 오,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커나!
커나. 안녕하세요, 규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인턴 다영입니다. 안녕. 엔지. 짜잔.
어, 오늘은 우리 다영이 머리를 일단 전체적으로 베이스는 밝은 라벤더 컬러로 입힌 다음에 그냥 보라랑 그 다음 찐보라로 브릿지 염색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여기 준비되어 있는 밝은 연보라빛 붙임머리 피스로 붙임머리로 브릿지를 추가로 더 넣어줄 거예요.
와! 너무 기대되죠?
<laughs> 자, 그럼 이제 바로 시작해볼게요.
색칠머리 하시네. <laughs>
점점 현타 와.
이게 맞는 건가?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 건가? 내가 지금 뭘 하고... 아, 찍고 있구나. <laughs> 아.
어머, 너무 예쁘다.
다 같이 삼, 이, 일, 커나!
응.
아하.
아,
까르르.
<laughs> 갸르르.
갑니다.
유나 선생님 특별 출연.
우르르.
와!
말해. 다시.
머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어떻게?
화면, 화면 가까이로도 가봐요.
실성하네. 여러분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짜라란.
리액션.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역시 컬러 마스터 규원장님. 여러분 머리 색깔이 보시면요, 요거 요거 하나, 여기 여기 보라색 하나, 여기 청, 청보라 하나, 여기 밑에 보면 하늘색도 비친답니다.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이는 게 아쉽네요.
뭐? 어? 시작했어요?
네.
짠! 머리 완성! 여러분 머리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이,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예쁘다. 갸르르.
까르르 까르르.
갸르르 갸르르.
난 못하겠어, 갸르르.
아, 근데 이거 너무 이쁜데?
갸르르.
까르르.
다행히 머리 변신 끝.
끝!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컨트롤브이가 이렇게 머리를 잘합니다. 다들 컨트롤브이로 오세요. 어, 되게 어색하다. <laughs>
<laughs> 안녕.
컨빠!
안녕. 컴빠.
컴빠. 움직여도 돼요. 움직여도 돼요, 막. 뒷모습도 보여주고. 좋아요.
와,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꿀.
다, 끝! 다음에 또 만나요.